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온 백성에게 주는 권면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 하나를 함께 얻으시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지도자들에게 여호수아가 이제 권면하는 말씀이 되는 것이고요. 오늘 24장은 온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권면하는 말씀이 본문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여호수아가 온 백성을 오라고 했는데 어디로 모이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세겜이라는 곳으로 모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겜에서 지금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겜이라고 하는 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친숙하기도 하고 의미가 깃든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첫째는 왜 이 세겜이라는 곳이 중요한 장소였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가나안 땅으로 처음 데리고 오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그곳에 왔을 때 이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한 장소가 세겜입니다. 그것이 창세기 12장 6절로 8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저 멀리 갈대아 우르라고 한 곳에서 살다가 하나님이 지시할 땅으로 이제 왔는데 그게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땅에 첫 발을 들이고 이제 막 왔는데 하나님이 세겜이라는 곳에서 이 땅을 내가 너와 너의 후손들에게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조하는 겁니다. 거기 말씀 보면 아브라함이 그 땅을 통과하여 세겜이라는 곳에 들어가 모레 평야에 이르렀을 때 그때 가나안 족속이 그 땅에 있더라. 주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므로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주께 거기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떠나 베델의 동쪽에 있는 산으로 이동하여 장막을 쳤는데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더라. 그가 거기서 주께 제단을 쌓고 주의 이름을 부르니라. 아브라함의 첫 발을 디딘 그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말하자면 이 세겜 땅을 주시겠다. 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아무것도 모르고 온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너와 너의 후손에게 이 땅을 내가 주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하는 겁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갖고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여기 주라는 단어, 오늘 아침에 같이 우리가 나눴잖아요. 주라는 단어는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그것을 이행한다는 거예요. 성취하겠다는 거예요.
주라는 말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무한한 존재가 되시고 스스로 계시고 더 나아가서 불면하신 그런 하나님께서 약조를 하시는 거야. 이 땅을 너와 너의 후손에게 주겠다는 거야. 오늘날도 이스라엘이 존재하고 있잖아요. 그럼 어때요? 하나님 지금도 그것을 지키고 계신다. 지금도 그 약속을 우리는 보면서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십니까? 아니, 이스라엘 땅을 보면 하나님이 계시구나. 지금도 하나님께서 지금 그걸 어떻게 해요? 진행하고 붙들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보면 이제 그의 손자죠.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입니다. 그 야곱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을 언급하면서 야곱에게도 동일하게 의미 있는 장소가 세겜이 되는 겁니다. 창세기 33장 18절로 20절에 보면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와서 가나안 땅에 있는 세겜의 도시 살렘에 이르러 그 도시 앞에 장막을 치고는 자기 장막을 친 곳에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의 손에서 돈 100개로 사서 거기에 제단을 쌓고 세우고 그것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야곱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땅에 그도 왔을 때 하나님께 제단을 탁 쌓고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는 거야. 그럼 어디서 왔냐면 밧단 아람. 그거는 외삼촌 집에 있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 첫 번째 제단을 쌓은 장소가 어디냐? 세겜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세겜 땅에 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중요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이미 세겜 땅에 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땅이 어떤 존재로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지를 아는 거예요. 아, 우리 아브라함이라는 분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 땅을 주시겠다고 하는 그 땅이다. 야곱이라는 분이 멀리 떠났다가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장소다 아는 거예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성경에 보면 창세기 35장 1절로 4절을 보면 야곱이라는 분이 이 세겜에 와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붙잡겠다고 하는 귀한 장소로 결단하는 장소예요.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에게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시니, 그때 야곱이 자기 집안 사람들과 자기와 함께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가운데 있는 이방신들을 내버리고 정결하게 하고 옷을 갈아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나의 고난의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가 가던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들의 손에 있던 모든 이방신과 자기들의 귀에 있던 모든 귀를 야곱에게 주니 야곱이 그것을 세겜 옆에 상수리 나무 밑에 숨겼더라. 자, 보세요. 아브라함에게도 땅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얘기하고요. 야곱에게도 세겜이라는 곳에서 왔을 때 하나님께 제사 드렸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야곱의 생애 가운데 이제 내가 하나님께만 붙들고 하나님과 동행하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이 인생 가운데 중요하게 결단할 수 있는 장소가 어디였냐면 세겜이었는데, 거기서 자기 온 식구들에게 우상이 있거든 다 그거 여기 묻고 우리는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성경에 보니까 이방신들과 자기들의 귀에 있던 모든 귀걸이, 그래서요 뭐 목걸이를 했거나 귀걸이를 했거나 이것이 장식품으로 자기를 지키는 부적과 같이 썼던 아마 그런 일이 이 야곱의 식구들 가운데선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거 다 우리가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다 버리자. 그게 야곱 개인만이 아니라 자기 온 가족이 다시 한번 믿음으로 결단하는 장소가 세겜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세겜에서 지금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을 하는 겁니다. 오늘은 우리 어떤 마음으로 말씀 받아야 되면, 하나님 나도 결단이 필요합니다. 나도 믿음에 다시 한번 결정의 순간이 필요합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래요. 목사님, 제가 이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다음 단계는 무엇입니까? 라고 할 때 어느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그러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다음 단계는 무엇입니까? 뭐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께 십일조 하세요 라고 했다고 그래요. 굉장한 충격이잖아요. 십일조에 대해서 각각 다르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셨다고 믿으면 하나님께 드리셔야 됩니다. 그것을 안 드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다음 단계가 시작이 안 된 겁니다 라고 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내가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다음 단계는 무엇입니까? 나에게는. 이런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호수아는 세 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첫째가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섬기세요.
이제 여호수아는 자기 마음의 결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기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24장 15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가 섬길 자를 너희를 위해 이날을 택하라. 그러나 나와 내 집으로 말하건대 우리는 주를 섬기겠노라. 나는 하나님을 섬길 것입니다. 나는 이미 그것을 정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정하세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16절에 보면 백성이 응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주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일을 결코 하지 아니하리니 내가 하나님만을 섬길 것입니다 라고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결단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 21절에 보시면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아니니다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결단을 했다는 거예요. 두 번. 세 번째 24절에 보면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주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고 그분의 음성에 우리가 순종하리이다 함으로 세 번 결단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묻는 거예요. 나와 내 집은 하나님을 섬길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 것입니까? 그때 백성들이 세 번 응답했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우리도 섬길 겁니다. 하나님만을 섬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라고 할 때 14절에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고요? 두렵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될 뿐이라는 거예요. 그분은. 적당하게 대할 뿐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분은. 그럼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어떻게 대했냐라고 할 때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등장하자 무릎을 꿇고 고개를 떨궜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까? 라고 할 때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도 무릎 꿇고 그분의 굴복하고 그분의 인도와 그분의 뜻을 구하는 사람으로 삶을 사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를 두려워합니다. 두려워해야 됩니다. 두 번째 얘기하는 거죠. 여기 보면 성실함으로 어느 때는 주님을 잘 섬기고 어느 때는 젊어서는 주님을 섬기고 노년에는 안 섬기고 젊어서는 타락하고 노년에는 주님 잘 섬기고 여름철에는 주님을 잘 섬기고 겨울에는 주님을 잘 안 섬기고 이러면 안 되지 않느냐는 거예요.
아플 때는 주님 앞에 더 잘 주님 잘 섬기고, 건강하고 사업이 잘 될 때는 주님 앞에 등한시하고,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성실함으로 섬겨야 됩니다. 예? 또 얘기하시는 겁니다. 진실함으로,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아시는 분 아닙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이신가요? 우리도 다 함께 전심으로 주님 섬기는 결단이 오늘 다 함께 있으셔서 새롭게 9월을 맞이하시고 가을을 맞이하고 풍성한 하나님 앞에 결실을 맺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다음 단계는 나에게 무엇입니까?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은 마음으로 결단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알고 다른 신을 섬기는 일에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다른 신을 섬기는 일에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왔어요. 근데 가나안 땅에는 이미 어떤 사람들이냐면 거기에 살고 있으면서 이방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거기 살고 있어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어떤 영향을 줄 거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보다 다른 우상을 섬기는 일을 사탄이 어때요? 자꾸만 하도록 유혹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승리해야 됩니다. 승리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성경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내가 얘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는 것을 여기 성경에 보면 17절에 주 우리 하나님은 큰 표적을 행하신 분입니다. 자, 이런 얘기요. 홍해 바다를 갈랐잖아요. 2세대 사람들에게는 요르단강을 갈랐잖아요. 충격이죠. 아니, 바다를 갈라갖고 무사히 건너가게 하고 요르단강을 갈라서 건너가게 하시고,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어떻게 일어날 수 있냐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께서만 큰 표적을 보여서 알 수 있게 하지 않았냐는 거예요. 알 수 있게 하지 않았냐. 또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나온 모든 길에서 우리를 통과해서 여기까지 보존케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와서 이제 정착을 딱 했잖아요. 정착을 했을 때 하나님은 딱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기까지를 뒤돌아보세요. 그러면 보세요. 광야 40년 동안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만나를 내리셨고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과 함께 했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지 않았으면 살 수 없어요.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의 돌보심이 없었다? 무사히 지낼 수 없죠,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만나를 내리시고 메추라기를 주시고 하나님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는데 여기까지 오는 과정을 여러분들은 아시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만 바라보셔야 됩니다. 세상 바라보면 안 됩니다. 다른 신 바라보면 안 됩니다. 지난주에 얘기했습니다. 하나님 말고 하나님과 같은 다른 신이 있습니까? 있어요? 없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없습니다. 하나님과 대등해서 뭐가 있는 게 있냐? 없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사람들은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아니에요. 없어요. 예. 우리의 믿음이 그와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다른 신과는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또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목이 마를 때 반석에서 물을 막 내리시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합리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 물을 찾는다 그러면 반석에서 물을 찾지는 않고 어디서 찾냐면 땅에서 찾죠. 근데 하나님은 땅 정도에서 찾는 정도가 아니다. 나는 나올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어마어마한 반석에서 물이 솟구쳐 나올 수 있게 하나님 행하셨다 이 말이에요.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시면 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억하세요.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다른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뭐라 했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많은 전쟁이 있었어요. 그 전쟁에서 승리의 원동력이 누구냐라고 할 때 성경 어디에도 봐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했다는 말이 별로 안 나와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과 전쟁을 할 때 이 사람들이 무슨 전략을 짜고 모여갖고 무슨 이제 침공할 때 1차적으로는 누가 침공하고 2차는 누가 가고 그 뭐냐면 성벽에 올라갔을 때는 누가 화살을, 성경 한 군데도 그런 게 안 나와요. 그럼 누가 승리케 하냐라고 할 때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만 나와요. 그러면 승리는 누가 주셨냐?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여리고성의 승리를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게 뭐가 있어요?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뭘 했어요? 아무것도 한 거죠. 요르단 강을 갈 때 무슨 뭐 다리를 놨습니까? 나무를 갖다가 무슨 뭐를 뭐 뗏목을 만들었습니까? 무슨 뭐 배를 만들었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다 하셨죠. 해가 중천에서 뜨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고 그것도 머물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의 행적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나와 있지 않아요. 그거는 별로 큰 역할을 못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막 우박을 내려서 물리치고 승리했다. 그러니까 뭐냐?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고 승리케 하셨다. 그리고 어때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정말 섬기려면 하나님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능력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요, 상상을 초월하는 능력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겨우 우리보다 좀 나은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은 너무 놀라우신 분인 거예요. 그런 분을 우리가 알고 그분과 함께 믿음으로 그분을 바라보고 산다고 하는 것이 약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누구를 바라볼 것인가? 세상 신을 바라볼 건가? 자, 보세요. 내가 아직도 살아있어서 내가 하나님보다 높은 사람으로 있다. 그럼 그것이 다른 신을 섬기는 거거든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요. 그래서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어떤 일을 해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세상 물질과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명예를 추구해요? 그럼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세 번째 마지막으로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준행해야 합니다. 이제 여호수아는 이 언약이라고 하는 약속이라고 하는 것을 언급을 딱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과의 우리와 약조는 첫 번째 하나님과 약조한 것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것은 제일 첫 번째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1세대가 출애굽기 20장에 가면 십계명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을 지키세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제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그러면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신명기 4장 1절에 가면 다시금 모세가 이 세대들에게 약속을 하는 거예요. 이 말씀대로 준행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법규와 판단의 법들을 듣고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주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 그것을 소유하리라. 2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에 더하거나 거기에서 빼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주 너희 하나님의 명령들을 지키라. 이 말씀 그대로 지켜야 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언약에 대해서, 약속에 대해서 하나님은 언급을 딱 하신 거예요. 여호수아는 자기와 하나님과의 약속을 개인적으로 만난 적이 있죠. 여호수아 1장 7절로 8절을 보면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고 심히 용감한 자가 되어 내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모든 율법대로 지켜 행하고 그것을 떠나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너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밤낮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모든 것에 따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네 길을 형통하게 하며 또한 크게 성공하리라. 하나님은 여호수아하고 약속을 하는 거야. 여호수아야, 말씀대로 순종해야 된다. 그러면 내가 너의 길을 형통하게 할 것이고 내가 너를 성공으로 인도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호수아가 지금 똑같이 자기에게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오늘 말씀에서는 똑같이 하는 거예요, 지금요. 여러분들, 이 말씀대로 준행해야 합니다. 이 말씀대로 행해야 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나시고 여호수아와 함께 믿음 생활을 했던 사람이 세상 떠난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사사기 21장 25절 가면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눈에 옳은 것을 행하였더라. 어떻게요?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할 때 되새겨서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1세대 사람들에게 약속한 것, 2세대에게 약속한 것, 그리고 여호수아와 약속한 사람들이 있을 때까지는 말씀대로 순종했어요. 근데 세월이 지난 다음에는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 말씀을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어떻게 나는 순종할 것인가?
오늘보다 내일이 좀 나으셔야 되잖아요. 오늘보다 조금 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야 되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믿음이 성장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제와 과거에 똑같아요. 그러면 오늘 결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은 그것을 지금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마지막으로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와 약조해 주세요. 이렇게 살겠다고 약조해 주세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준행할 것을 약조해 주세요. 하나님을 알고 다른 신을 절대 섬기지 않겠다고 하는 그 유혹에서 승리하겠다고 하나님만 바라보겠다고 약조해 주세요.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섬기겠다고 약조해 주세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응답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오늘 다시 한번 그와 같은 약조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